1692년 세일럼, 매사추세츠의 작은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공포가 사로잡았습니다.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마법에 대한 속삭임이 온 마을에 퍼져나갔습니다. 몇몇 아이들의 병으로 시작된 일은 끔찍한 시련으로 악화되었습니다. 삶은 산산이 조각났고 무고한 사람들이 비난을 받았습니다. 세일럼 마녀 재판은 공포와 미신의 힘을 보여주는 오싹한 역사의 교훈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재판을 이해하려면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오늘날과는 전혀 다른 세상으로 가봐야 합니다. 17세기 세일럼의 삶은 가혹했습니다. 겨울은 혹독했고 여름에는 끊임없는 고통이 이어졌습니다. 정착민들은 끊임없이 생존을 위해 싸우며 자연과 싸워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매우 독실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삶의 초석이었고 삶의 모든 면을 인도하는 등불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정기적으로 교회에 다니며 목사에게서 위안과 인도를 구했습니다. 그들은 악마와 영혼을 타락시키는 악마의 힘을 믿었습니다. 악마에 대한 두려움은 늘 존재했고 어떤 불행이 닥치면 종종 악마의 영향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초자적인 현상에 대한 믿음은 그들의 문화 깊숙이 뿌리 박혀 있었습니다. 공동체는 토지 분쟁과 경쟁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이웃들은 토지 경계와 자원을 놓고 종종 갈등을 겪었고 그로 인해 언제든 폭발할 수 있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아메리카 원주민의 습격에 대한 두려움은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폭력의 위협은 정착민들에게 끊임없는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그들의 취약성과 두려움을 증폭시켰습니다. 이러한 두려움과 불확실성의 분위기 속에서 질병은 종종 초자연적인 힘의 탓으로 돌려졌습니다. 의학 지식이 제한적이었던 정착민들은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설명하기 위해 자신의 신념에 의존했습니다. 몇몇 어린 소녀들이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그 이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소녀들의 발작과 경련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했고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발작과 경련은 당시 의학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지역 의사들은 당황했고 소녀들의 증상에 대한 합리적인 설명을 제공할 수 없었습니다. 마법에 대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과 의심은 들불처럼 번져나갔고 곧 비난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 가운데 있는 악을 뿌리 뽑으려고 애썼고 공동체는 집단 히스테리에 사로잡혔습니다.
첫 번째 비난은 사회의 소외 계층을 향했습니다. 이들은 이미 사회의 변두리에서 살고 있었고 이웃들에게 오해와 불신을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려움과 불확실성의 시대에 그들은 커져가는 히스테리의 가장 쉬운 표적이 되었습니다. 원주민과 아프리카 혈통을 지닌 노예 여성 티투바는 쉬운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국적인 배경과 신분은 사람들의 두려움의 이상적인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엄중한 처벌을 받는 범죄인 마법을 사용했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자선에 의존해 살아가던 거지 사라 굿과 수년간 교회에 나가지 않았던 노파 사라 오스본도 고발당했습니다. 이 여성들은 다른 사람들과 달랐고 그들의 불순응은 이웃들의 눈에 의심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들은 당시의 엄격한 사회적 규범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순응과 복종을 중시하는 사회에서 그들의 차이점은 두드러지게 드러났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공동체에서 이러한 불순응은 그들을 표적으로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비난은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고립된 사건에 불과했던 것이 순식간에 전면적인 공황 상태로 번졌습니다. 마법과 악마의 영향에 대한 두려움이 마을 구석구석까지 스며들어 의심과 편집증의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서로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이웃은 이웃을 고발했습니다. 친구는 친구를 배신했습니다. 마녀 사냥이 심화됨에 따라 한때 공동체를 하나로 묶었던 유대감은 산산이 조각났습니다. 재판은 해묵은 감정을 해소하고 권력을 장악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복수와 오랜 원한이 마법에 대한 의로운 고발로 위장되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법정은 권력과 통제를 위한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아이들에게 마법을 걸었다고 말합니다. 악마와 계약을 맺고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기 위해 주문을 외웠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두려움과 무지에서 비롯된 거짓입니다. 하지만 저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저는 무죄입니다. 저는 아무도 해칠 힘이 없지만 가장 흉악한 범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히스테리가 이성과 정의를 집어삼키면서 제 항변은 묵살되고 있습니다.
저는 가난합니다. 제 빈곤은 저를 쉬운 표적으로 만듭니다. 부와 지위가 미덕과 동일시되는 세상에서 저는 둘 다 부족하기 때문에 의심스러운 존재로 낙인 찍힙니다. 하지만 저는 결코 아무도 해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광기입니다. 저에 대한 비난은 근거가 없으며 두려움과 희생양을 찾으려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히스테리의 분위기 속에서 제 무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광기가 세상을 지배하고 이성은 내팽개쳐졌습니다.
재판은 종종 명확한 증거나 논리적 근거가 부족한 의심스러운 증거에 의존했습니다. 꿈과 환상에 대한 증언인 스펙트럼 증거는 법정에서 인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증거는 악마가 꿈과 환상 속에서 무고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나타나 그들을 부당하게 고발하게 만들 수 있다는 믿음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이는 거짓 고발과 조작된 증언의 문을 열었습니다. 사람들은 꿈에서 누군가가 마법을 부리는 것을 보았다라고 쉽게 주장할 수 있었고, 그 사람은 자신을 변호할 기회도 거의 없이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발당한 사람들은 굴욕적인 신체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검사는 모욕적이고 비하적인 것이었으며 종종 공개적으로 이루어져 고발당한 사람들을 더욱 수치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악마의 표식이라고 불리는 신체의 특이한 점이나 표식을 찾았습니다. 이러한 표식은 종종 자연스러운 피부 결점에 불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악마와의 계약의 증거로 간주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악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악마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마법에 대한 두려움이 들불처럼 번지면서 이웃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서로에게 등을 돌렸습니다.
저는 꿈에서 그녀가 저를 괴롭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마녀입니다. 맹세코. 이러한 증언은 심각하게 받아들여졌고 고발당한 사람들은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가망이 거의 없었습니다.
자백은 종종 고문과 수면 박탈을 통해 강요되었습니다. 사용된 방법은 잔인하고 비인간적이었으며 고발당한 사람들의 정신을 꺾고 저지르지 않은 범죄를 자백하도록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피고인들은 종종 자신이 저지르지 않은 범죄를 자백했습니다. 이러한 거짓 자백은 다른 사람들을 유죄 판결하는 데 추가 증거로 사용되어 고발과 자백의 악순환을 초래했습니다. 재판은 불의와 잔혹함의 끔찍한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두려움과 히스테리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친구와 이웃이 빈약하고 신뢰할 수 없는 증거를 바탕으로 단죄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이러한 재판의 유산은 집단 히스테리의 위험성과 정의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적법 절차와 합리적인 사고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본보기가 됩니다. 다섯 번째 장, 정의인가 광기인가? 세일럼 재판 동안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마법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19명의 남녀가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재판을 기다리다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재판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러던 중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명한 시민들이 고발당하면서 재판의 정당성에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스펙트럼 증거 사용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매사추세츠 주지사가 개입했습니다. 마침내 1693년에 재판이 종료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장, 진실 밝히기. 무엇이 이러한 집단 광기를 초래했을까요? 역사가들은 여러 요인들이 복잡하게 작용했다고 지적합니다. 종교적 극단주의, 사회적 긴장, 개인적인 복수극이 모두 한 몫을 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환각을 일으킬 수 있는 곰팡이병인 맥각 중독이 고발자들이 보인 이상한 행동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세일럼 마녀 재판은 집단 히스테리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냉검한 역사의 교훈입니다. 이 재판은 비판적 사고, 적법 절차, 개인의 권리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일곱 번째 장, 공포의 유산. 세일럼 마녀 재판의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 재판은 불관용, 두려움, 권력 남용의 위험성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문명화된 사회에서도 어둠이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 재판은 불의와 박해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마녀 사냥이라는 용어는 근거 없는 비accusation과 공포 조장을 바탕으로 개인이 표적이 되는 모든 상황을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여덟 번째 장, 역사 속 세일럼의 메아리. 세일럼 마녀 재판은 우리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문학, 영화, 예술 작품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아서 밀러의 희곡은 이 재판을 1950년대 매카시즘의 알레고리로 사용했습니다. 책에서 영화에 이르기까지 이 재판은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과 두려움 앞에서 이성의 나약함에 직면하게 만듭니다. 아홉 번째 장, 신념의 지속적인 힘. 세일럼 마녀 재판은 우리에게 신념의 지속적인 힘을 상기시켜 줍니다. 두려움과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의혹을 품고 증거를 요구하는 자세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재판은 역사가 반복될 수 있다는 냉엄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로부터 교훈을 얻고 더욱 정의롭고 연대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근거 없는 비난이나 비이성적인 두려움으로 인해 개인이 박해받지 않는 세상 말입니다. 열 번째 장, 그림자에서 배우는 교훈. 세일럼 마녀 재판은 미국 역사의 어두운 장으로 남아 있습니다. 두려움과 미신이 최고조에 달했던 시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재판은 경종을 울리는 역할을 합니다. 비판적 사고, 적법 절차, 개인의 권리 보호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과거를 연구함으로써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모든 사람을 위해 더욱 정의롭고 공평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